따아 버려. 픽 박아 버려. 멜씨 있고. 왜? w h g g 너는 지지라 했냐? 지지라 말하였냐? 어, 벤디, 벤디. 너무 못, 너무 트라이나. 야, 쟤나 라인을 해 버린다고. 응 <laughs> 아까 좀 잘하지 않았냐, 할리우드? 그거 인정. 안 하고 싶은데 수비 수비 안 하는 스노볼이좀커서안 할게. 야, uh, what? 너 DPS for? 어, yes. Yeah, I'm ry right. main. No, no, no. 오스프라 와이 와이 라인 스프라. 왜 h y you trolling? 스프라 trolling. <laughs> what the <laughs> hell. 와고 고디 피스. 스프라 폭. Why? How? 어고고고고 고. 오스프라 please. 오. Oh. 야 yeah, 이거 호그 자리로 막막막 가는? 고고고 고. 야 캐셔 친구를 어 쉴드. 폭폭폭 스프라. 와 정크레 oh. 스킨 개 이쁘다. 이 참스라. 밖에 whatever. 알겠어. 오케이 너 트롤 만들었다 나? 어너 트롤 아, 됐어 이 X끼야 어떻게어떻해내 경찰서 가겠다 <laughs> 존나로잼 <존하러 웃음> <잘. 웃음> 조화로.. 야 원숭이 보여보여 미쳤어 야루시인데야 루슈 덮었고 뒤졌어 야뒤바 깼다 아다 잡아 다 잡아 미쳤어 미쳤어 야 이거 조화 바로 박아주지 바로 따는 건데 <laughs> 뭐요 조활한다 아, 우주 아이언 뭐요 좋아요. 미시더 빨고 티징거개옥해 그렇게 웃기지 않은데. 어, 개옥해개옥해 원기옥. 뭐라고? 원기옥. <laughs> <laughs> 왼쪽에 누군가 <laughs> 온단 말이에 어, 트레이서 와, 진짜. 트레이서 와. 앨스 킵. 유네바 유네 지금이니. 유빌 인정. 맥크리 오는데? 야, 라이 오라이 오라이 어 타이어 있어 타이어 야 케어 가는어 이제 트레 있어 과연 와아 근데 쟤네 아예 안 들어가더라 왼쪽에 들어왔어 이미 아 그러냐? 없었어 우 라인 돌진 말고있거뭐하야 야맥그랜 쪽. <laughs> 우리 설마 밝기 <laughs> 나간 거야? 야 루시피. <laughs> 맥클보 뭐냐? 아, 야, 하나 음, 더. 아 척하다가. 아, like... 그렇지. 그렇지. 왜궁 왜 하나도 안 썼냐? 난, 아, 안 난, 난 지금 탔어. 아, 그래? <laughs> 난 무제요. 무제요. 아층맥맥 <laughs> yeah, Creep pushed the We can actually maybe push I the hogger here. This hog's really by himself. Yeah, I'm pushing yeah, I it it. on him. Yeah, he's a game on him. This is hurt. We're super close. behind us.

기타 쓸것 같은데 어리 뭐가? 라인렸 좋아 좋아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, 아, 돌아가. 아, 어, 돌아가. 아, 오 돌아가 나요라인려야지아 오케이 오케이 12점 야야 아, 아, 아파 아파 뭐야! 아 뭐해! 야이팔 보여 으허저딱 그거야 메르시 예상 야 루시 죽 루시 I 시피 예, 아, 그렇지 이이중 h 을 막아버린다고 그 a v 지 a 아, n o 필! 들어가 봐 들어가 I h a v 야돼야백 t 부자 줄게 일단 야좀 살벌한데? a 가살벌 h e r rest. I have a n o t h 너무 rest. I h a v 누구 누구? 너 너무 뭐야와 oh, 낙타 지점이 있냐? 아기도 없구나. 아 잉킹 아, 좀, 좀 해라. 잉킹? <laughs> <laughs> nah, <actually> <laughs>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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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 언제 굴릴까? 지금. 네네네. 그렇 지금. No, no, no. 지금. 자력 방면 다 빠지. 펀 like 몰라. 아다 빠졌다. <laughs> 와 미친놈 e y 맥이 o 트랩을, d r o 는 below. He has no no hey, cool n i think he's gonna grab. He's gonna grab. No, no, no. No, we... yeah, they're coming behind. Yeah, they're they're pushing u 리 d e r n e 기 t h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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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웃음> <웃음> oh, oh, o 오, 리 나안 살던데. 바바 타이어 돼 있어 타이어 지금 안나 지금 안아 내가 딱, 자, 딱 해줄게. 씹겜 잘하리야? 내가 그타이 해줄게. 아아 지금인 것 같은데. 아니야. 만봐 봐봐 <목> <쳐박아>. 지금이야. 빨리 <목소리> 좀 가라 야초을못 간다 저거. 뭐야? 야 메리시피. 어 이거 대가 내가... 그냥 야 뭐? 메르시가 나 존나 어 우리 메리시 아끼지 상대 메르시 좀 빼서 개꿀이었는데 어 뭐야 우리 그 이거 내가 지금 트레이스로 만들면 개쏠잼 노노노 개노잼 아 존나 무서운데? 응안 mm, 나가는 게 좋을 듯 그냥 트레 잡는 게 좋을 듯 렛츠고 렛 너는 그냥 존댄데야 트레 우와.

<무> <머라> 존나 신기하잖아. 뭐 양대 야수 신기하잖아 뭐할 거야? 뭐할 거야? 나? 캔디. h o here? 캔디. 헤라이 미친놈. <머라> 좀만하다하게 가보자 왜 하드야? 견디해가지고 <laughs> 이런 <웃음> 뭐 아니야 <웃음> 이런 <웃음> 심한 말 할라 했지? 에라임 <laughs> 신세안아해안아 <laughs> <laughs> 아까처럼 뽕검으로 가자 뽕검 뽕검? 야노노 그냥 야타하셈 야타 해봐, 야타 해봐 야타 해봐 야타 해봐 아.. 아니가 아나가 낫나? 아나 해보자 아나 진짜. 아 근데 초월 있어야 되는데 야타가 더 나은 거 같기도 하고 진짜. 아 근데 뽕감 쓰고 싶은데 아 모르겠다 와이 표정 봐오 준호야, 퓨리야 <웃음> <정크랩>. <웃음> 어 깜짝아 갑자기 서있어 그냥.. 허리 굽어있어 그냥 오 뭐야 하나도 안 멋있어 <laughs> 그 표정으로 튕겨내기 하고 야 <laughs> 닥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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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웃음> 닥쳐 닥쳐, <웃음> 닥쳐, 닥쳐. <웃음> 야 정크레 있다 오리사 정크레 억자라고 아저 죽어요 노래 아, 그래, 반사 안 죽어요 오, 방금 좀 멋있었다 번개 어어 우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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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 오우! 오우! 우 오우! 오우! 우 오우! 오 어나 살려줘. 어나 살려주는 선에서 해봐. It's 아 살려줘. 혼자 살려. 아. so so 아, 불타는 거 시비인 줄. 저리로 오겠다. 와 오겠다. 뭐야? <놀람> 오겠다면서 죽는 건 어떤 <놀람> 센스야 에라이 쿠. 우와, 뭐야 뭐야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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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뻥 내려가. 지금 왜 야타리가? 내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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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야타리 하면 어떻게? 어. 어, 트이야 어, 나, 이씨. 어, 야 어, 나, 나, 나 <목소리> 아, 아, 그래, 트 <목소리> <진짜? 야, 할만한데. 목소리> <목소리> 어, 어, 트리 어, 뭐야 어, 리이 어, 그리안 어, 리야 어, 이 어, 리 어, 리이 어, 트리안야 어, 이 어, 어, 이 어, 이 어, 이이이

네, 네. 어나 티켓 랑 돌고 있어. l o 어 o o o o o o o o 스 o o o o o l l o o o o o 있어? 아, <트레피. 웃음> <그렇지. 웃음> <laughs> 아 라또 <잡아라. 웃음> 누구 있어 또 누구 있어 야뒤 h e r 안 끄겠냐? 어야빤다고안 터져요 살려줘요 안터져오 원기 어 새끼 <laughs> 어! 궁으로 내가 원 피했어 타이어 <laughs> <laughs> <다약이> 깨버리게 <laughs> 오 휴. 고 나인 어 긴즈로 깼어? 야 몸통 박치가가발 and by saying GG earlier. Uh, GG go 어 뭐야? 아 어, 무슨 신하지 마라. Uh, 뭐라고? 무신돼 있네. 뭐하냐 뒤에서? 아 미안 미안. 아니 너무 못 쐈어. 오. 어? 뭐하냐 뭐하냐? Uh... 오. 오.